애결이라.
벽이, 벽이 아니면 쭈기 뽑을게. 일단 민철, 윤철, 윤중, 재욱하고 여기 하면은 이거 민철이 딱 각이긴 하다. 아! 에이스 떴다, 에이스.
죄송합니다. 누구예요, 형님?
한, 한 번 더 해.
점중이 형.
한 번 더 해. 저기 일장이, 근데 일장이 괜찮아. 차라리 저거다.
점중이 형이 애결에 강해요.
어, 인정.
맞아, 인정.
애결에 강한 사람이거든요.
아, 지, 아 일장이야?
할, 할만하잖아.
아니요. 천천히 오세요. 이길 수 있어요.
음.
생더블 하자.
이건 무조건 성게탈 것 같은 느낌인데.
아, 아, 성게트 해야 돼, 성게트 해야 돼.
아, 선게이트 할 것 같아.
어, 구드론이야, 구드론.
성게트 해야 돼.
구드론이야.
어, 성게트 해야 돼.
맞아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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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구드론이야.
아, 그래서 역서치했구나, 일장이가. 점중이 생더블 거의 안 하지 않나?
안 하긴 하는데 잘. 설마. 아, 다행이다.
어, 다행이다.
어, 성게트네. 그냥 야, 양아치 서치가지고 일곱 시 가자, 원서치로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자, 오버만 보고, 오버만 보고 일곱 시로 가. 아니면 그냥 가든가.
양아치로 가, 그냥. 점중아.
아, 그냥 한 시간.
어, 아, 그냥 가네. 그냥 한 시로 가네.
이맵은 two probe 서치 할만하잖아.
할만해. 투 probe 서치 해야 돼.
아니, 이 맵은 two probe로 서치 안 해도 구들 막을만 하지 않아, 그래도?
해야 돼.
아닌가?
그쵸, 그냥, 그냥 막. 전 솔직히 쌩까도 이득을 크게 못 봐요. 돌리기 힘들어서.
음. 첫 질이 그냥 잡히는 대참사 많이.
그러니까 뛰다가 잡히는 것만 아니면 되는데.
어. 딱 그것만 아니면 되긴 하거든.
근데 중요한 건 저도 링 뛸 때 위치 몰라요.
아. 그러네, 역서치라서 모르네.
아, 몰라요, 위치.
음.
후. 후.
대각 뛸 것 같은데, 링?
어, 대각으로 찍긴 했어.
뛰다가 아마 이제 오버로 다섯 시 보면 이제 그때 먹지 않을까?
대각으로 어택땅 찍긴 했어.
아, 근데 zealot이 불안하네.
진짜 먹혀도 시간만 좀 잘 끌어주면 되는데.
아, 근데 이거 probe, probe가 바로 나. 아, 잠깐만, 이거 링, 아, 존- 아, 아, 엇갈리는데? 이러면?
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육링 드러나지 않았을까?
어, 점중이 형 봤어. 점중이 형은 봤어.
어? 아, 돌아오네?
캐슬번즈라님 슈퍼채팅 오천 개
아, 돌아오기, 돌아, 돌아와야지. 어쩔
점중이 형은
감사합니다.
수 없어.
봤어요.
이미 끝나는댐 키키키으 키키으.
돌아오는 게 맞긴 한 것 같아. Probe 나왔다. 어, 오케이.
아이고, 오천원 원 고맙습니다.
나이스. 잘, 어, 잘, 어, 우리 잘 뺐다.
캐슬님.
오, 나이스. 아, 아니야, 그만 잡혀야 돼.
아,
그만 잡혀야 돼.
더 이상 안 돼. 더 이상 안 돼.
잘 막아보자.
그거, 그거 안 돼. 그거 안 돼. 그 probe 안 돼. 그 probe 안 돼.
더 이상 안 돼.
이럴 바에, 이럴 바에 그냥 원질이 뛰었다면.
더 이상 잡으면 안 돼.
그러게 뛰었으면 오히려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안 뛰어도 잘 맞기만 하면 돼. 지금부터 안 흔들리고.
아니, 지금도 잘 맞기만 하면 돼.
아, 링 찍었네.
질러, 질러, 질러.
십링 찍었네.
어? 잠깐만.
아, probe 잡히면 안 돼.
어, 잘 맞고 있는데?
probe 잡히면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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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너무 잘 막았, 너무 잘 막았, 너무 잘 막았는데?
아. 오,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잘 막았다. 잘 막았다. 잘 막았다. 잘 막았다. 잘 막았다. 잘 막았다.
나이스! 개꿀!
최고로 막았어요.
어, 너무 잘 막았는데 이거.
아니 일 퍼센트 그러니까 일 프로브로 올인 땄으면 이거 다시
probe 하나 죽고 올인 땄어.
어, 아니 우리 지금 사질이라서 다시 압박 가면은 링 찍어야 돼서 개 좋아.
나가면은 아까 너무
아, 저 probe, 아, 저 probe, 아, 아.
아, 아, 아.
아,
아, 근데 두 개, 두 개까지 괜찮잖아, 그래도 두 개.
저게 앞, 저게 하필 빠, 빨피네.
아, 링 뒷방이야, 이러면서?
나이스, 나이스. 잘 잡았다. 어, 어.
근데 오질 찍지 않았을까? 점중이?
이러 찍었겠죠?
돈 쓸 데가 없었잖아. 돈, 돈 쓸 데가 없으니까 찍, 찍었겠지? 질러 하나?
찍었겠죠? 찍었어야 되는데? 무조건 찍었어야 되는데?
나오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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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나이스.
아, 평캔을 해!
왜, 왜, 안, 안 때려? 아, 왜?
아니, 평캔을 계속, 아니, 왜, 왜 평캔을 하냐고!
아, 아, 왜 그래?
어, 왜?
아니, 왜, 왜?
아니, 이거 사질. 아.
왜 평캔을 했어?
아, 아. 잘 먹는 각이었는데.
아, 이러면은 형 근데 이게 포지가 없어가지고 지금 좀 위험하긴 한데.
아, 그래도 사질로 시간만 잘 끄면은.
본진 probe 시, 집중해야 돼. 신경 써야 돼. 본진 probe도.
본진 프로, 본진 probe 제발, 제발 봐줘. 어, zealot이 이겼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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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이득 많이, 이득 많이 봤다.
아, 된 거, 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
오히려 됐다. 아, 이러면 됐다. 이러면 됐다.
이거 이러면 많이 유리한 거 같은데?
됐다, 됐다, 됐다. 오, 하, 하나 잡았어.
어, 삼, 드론 하나까지 나이스.
우리 이러면 많이 유리한 거 같은데? 드론 나온 말이야!
많이, 아니, 엄청 유리한데, 엄청 유리한데요?
이거,
형 저그 인구 십칠이에요, 십칠.
아, 끝나 있는데, 솔직히?
야, 포만, 포만 박아, 바로! 돈 되자마자, 점수가 제발.
진짜 끝나 있어요, 이거.
바로, 바로 캐논만 박아요.
진짜로 게임.
캐논만 박아, 제발, 제발 캐논만 박아.
저,
지금 엄청
이거
죽었다, 링 아니야?
유리해요.
링올인이야, 무조건. 이거 링올인 아니면 게임 안 돼, 저그. 아, 링, 드론 찍었네?
어, 드론이네.
어, 이러면 이겼잖아.
그래도, 그래도 좋아요 지금.
이, 이러면 이겼잖아.
어, 좋아. 진짜 좋아. 유리해. 너무 유리하다.
게임 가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글링 발업 됐네.
게임, 오케이.
zealot 하나 깔짝. 오케이. 어, 저희 출제. 가도, 가도, 가도.
나이스. 어, 가도!
아, 가, 까비.
가도, 아, 까비.
아니요, 잘했어. 잘 때렸어. 어, 이거,
어, 더 좋아.
좋은데요?
게임 되게 좋지, 이거.
더 좋아, 더 좋아. 진짜, 진짜 괜찮아.
진짜 좋은데?
나이스. 제발, 가자.
어.
아, 그래서 점쟁이가 강해. 중계할 때.
맞아요, 맞아요.
어? 형 오버로 corsair 타이밍도 몰라요 지금.
어 그러네. Overlord 세 마리, 세 마리는 따이겠는데?
corsair 타이밍도 몰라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빠른 줄 몰라.
사일 챔버? 아, 이게 뭐야? corsair 이미 나와 있었네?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요. 이거 타이밍을 잘못됐어요 저거가.
나, 나 방금 찍혀있는 줄 알았어.
잠깐만.
아니 진짜 이거는 지기가 빡센데 이제는?
아 진짜 점중이 형 이거 진짜
아니, 이거 김윤중식 발제들 하면 이기는 거 아니야, 그냥?
그러니까.
그쵸. 아니 진짜 이거 삼 오버 따.
하나 더 따고.
이거 무조건 삼 오버 따 진짜로.
아니 투 오버까지만 따겠다. 그리고 위에 있는 Overlord 게이트 위에. 아 two corsair 와서?
하나 하나 더 오잖아요. 삼 오버 무조건 따.
이렇게 따나?
따 따 따 따 따 따 따. 무조건 따지.
나이스.
그냥 맞으면서 따자, 그냥 피하면서.
삼 오버 따고 본진으로 가면은 실수해가지고 아 오버 안 찍었구나.
안 찍지 안 찍지 저거가.
이러면 근데 더 좋잖아. larva 하나, 하나밖에 없는데.
어 막혀있지 않아요?
어?
이거 막혀있는 거 아니에요?
십구에 삼십이.
어.
와 사 게이트 늘렸다.
아, 이거 김윤식 거다.
아 저거
발제들아.
드라는 아닌 거 아니에요? 드라까지야?
몰라?
일 일단 발질은 무조건 할 것 같고 드라는 모르겠네.
아, 드라네.
아 이거 우리 위쪽에 아 그러네.
사업 돌렸네, 방금. 사업이잖아, 봐봐.
어 좋아.
김윤식 발제들 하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끝날 것 같아 진짜 아예. 이거 방업도 아닐 거 아니에요?
아니, 인구 더블이야.
아 뭐야. 그냥 끝난다.
인구 차이 엄청나.
아, 엄마. 어, 어, 어.
나이스.
어, 잠깐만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 따자 그래.
아, 나 그거 피하는 거 빼고 그냥 빼나 미리.
좋아.
오케이 나이스.
오케이.
또 막혔어. 인구 또 막혔어.
나이스 진짜 나이스.
오, 평생 막히는 중. 이거 앞에 있는 거 하나 더 따자. 제발. 욕심 더 안 부릴게. 딱 그거 따면은.
드라 드라 근데 마, 드라 맞아요?
저 앞마당에 있는 거, 앞마당에 있는 거 안 보이나?
이게
안 보이나?
어?
테마카 원래 올리고 드라까지예요?
어 팔 찐다, 팔 찐다, 팔 찐다 형.
나이스.
봤어, 봤어, 봤어.
아니, 이거, 아, 커세 공업 미리 찍어놨네.
봤어.
그냥 그 뮤탈 수도 있으니까.
그냥 공업이네.
음.
아 corsair 공업.
어 근데 지금 sunken 없는데 그냥 바로 뛰면은? 지금 노성이야.
아니, 인구 더블이야, 그냥.
오버 또 막혔어.
아 그러니까.
오버 또 막혔어.
나이스. 끝나게 끝나 아니 지금 이미 히든까지 나이스.
히든, 와! 아, 챔버가 베이스 아닌가 본데?
히든 세 개 따가 계단이 있어요.
방업 안 되게?
근데 방업을 안 했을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 너무 가난해서?
그러니까 방업을 하기엔 너무 늦었는데?
와.
땡 까면 안 돼요?
어, 근데 여기서 챔버를 계속
잠깐 스포 깨기?
어 스포까지?
판단하네?
스포 깨면은 이거 이거 더블인데?
스포 깨면은 삼 corsair 빨리 뛰어와! 왜 이렇게 멀리 있어, 점중아?
와!
corsair 빨리 와. corsair 빨리 와.
코세 어딨어? 코세 어딨어? 아 근데 zealot을 못 막는데요?
그러게?
어 zealot도 못 막네?
끝났네?
와 얼마나 쏘고
아 지렸다.
와!
김윤중.
지렸다.
아니 아, 이거 저의, 제가 했으면 졌을 것 같아요.
김윤중. 저기.
이거 윤중이 형이라서 이긴 것 같아요.
아, 윤중이 잘해 진짜.
어 잘해.
진짜 나였으면 졌어 이거.
후속 드라가 나왔구나.
나도, 나도 못 이겼을 것 같아 이거는.
어 저거 사업이 사업이 맞았네요? 공업이 아니었네?
맞네?
그러네.
사업이었네?
와 오버 다 찍는다.
와, 저거 또 오버 막혔죠. 오버 그냥 무한으로 막힙니다.
와.
오버 무한으로 막혀요.
오, 오빵 나오겠다, 오빵.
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어 나왔다.
오빵 나왔다.
어, 오빵, 오빵.
<laughs> 오빵
오빵 나왔다.
나왔다, 나왔다.
나왔다. <laughs>
와.
와 이러고 드라군. 근데 바로 와.
막았, 한 번 막았는데 더 지옥인 게 오네?
그러게요.
아칸이랑 같이 와요, 아칸이랑.
그러네, 악한 같이 온다.
와.
저글링으로 아예 상대 안 돼.
어, 카니 형, 세지.
오버 막혀서 아무것도 안 나와. 나이스.
지지, 와!
와. 나이스.
점중이 형.
점중이 잘한다니까.
나이스, 나이스.
아.
오, 점중이 잘해.
오케이 오케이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와, 점중이 형 미쳤어요, 형.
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.
점신.
와.
일장이 정도야 뭐. 오케이 오케이. 일장이 표정 계속 나가 있다가 왜냐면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일장이가 뭐 이 승 삼 승을 해도 에결 한 번 지면 어차피 무승이거든요. 이거는 승을 안, 어, 안 쳐기 때문에 에결이 중요하죠.
그럼요.